고기 한 잔 먹.
짜잔! 오늘은 홍어삼합을 먹어볼 거예요. 자, 먹어봅시다.
홍어는 어디 있어요?
아, 얘는 뭐냐면 제 친구인데 요새 할 짓거리가 없어서 잠깐 놀러 오셨어요. 어떠세요?
일단 퍽퍽해요. <laughs>
퍽퍽하세요? 일단 퍽퍽 맞고 싶으시죠? 일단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 인간의 말은 신빙성이 없어요.
좀 더 얇게 썰었으면 더 부드러웠을 텐데.
아, 여기 얇은 거 있어요. 얇은 거 드시면 되잖아요. 아, 진짜. 일단은 먹어보겠습니다. 이 인간 말은 신빙성이 없어요.
맛 한마디 한번.
진짜 퍽퍽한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퍽퍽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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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굉장히 오래 씹으시네요.
맛있는데 괜히 그러는 거야.
여러분 속지 마세요. 아유, 고기를 뭐 한 시간씩 씹어야겠네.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오신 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홍어를 안 가져왔구나. 뭐가 빠졌네 했네. 아, 기름 떨어진다. 아, 이거 깜빡하고 그냥 끝까지 녹방 할걸.
아, 저리 치워. 저쪽으로 갖다 놔. 네가 먹을 거니까. 이런 씨.
아, 어떡해.
<laughs>
야, 진짜 오늘 화장실 냄새 나는데? 아, 진짜 화장실 냄새 나. 아, 어떡하지? 아, 하나님, 우리 이러한 양식을 주옵시고 홍어를 무사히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뭐 갑자기 뜬금없이 기도냐?
아멘.
밑도 끝도 없이 기도를 하냐?
저 기독교인 거 모르셨어요?
예, 몰랐는데 무교인 줄 알았는데요.
<laughs> 자, 먹어볼게요. 홍어. 근데 이거 쌈을 싸던가? 이 테레비 보면은 이거 김치랑 해서 이렇게 먹던데?
문어 어디 갔어요? 문어 다 먹었네.
예, 문어 아까 다 먹었죠. 자, 김치, 묵은지. 아, 얘를 좀 많이 깔아야겠다.
저리 치워요.
홍어.
그리고 삼겹살. 이렇게 해서 삼합으로 먹어볼게요.
무슨 삼겹살 아니야? 백수라, 아니 뭐야? 수육이라 해야지.
근데 뭐라 했다고 방금?
삼겹살.
<laughs> 그랬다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 입 하시죠.
놀리기 역으로.
아, 처음 먹는데.
아, 빨리 먹어. 캐딩딩 보톡스님, 오버하지 말고 드세요. <laughs> 친구는 패스. 제가 그렇게 말했거든요. 홍어는 진짜 못 먹는다. 냄새나서.
<laughs> 못 먹겠어.
차라리 오줌을 따라 먹어라 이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말 안 듣더니만 결국에는.
<laughs> 못 먹겠어. 아, 못 먹겠어. <laughs> 왜 뭐 이런 맛이 나. 얘 아웃. 얘 못 먹겠어. 냄새. 진짜 속 뒤집어지는데? 아, 일단은 뭐 산 게 아까우니까 어그로는 좀 놔둬야 되는데, 어그로로 놔둬야겠다.
어?
못 먹겠다. 와, 이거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와.
유빅쇼 얼굴 보지 말고.
입이 이상해. 치아까지 막 흔들리는 것 같아. 무슨 맛이. 아려, 아려. 그래서 버려야죠. 이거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내 말 안 듣다며 꽃이다.
내가 그렇게 말로 했잖아. 그러니까 절대
가위바위보 하자. 이거 한번 먹어봐.
꺼져! 네가 다 먹는다며 갖고 사와서.
와, 도저히 못 먹겠어.
원래 홍어는 매니아층들만 먹는 거야. 너같이 이렇게 무식한 애들이 먹는 게 아니야.
지금 뭘 하셨어요? 무식하다 하셨어요? <clears throat> 와. 우리 엄마 아빠도 이런 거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나는 지금 큰일 났어요. 우리 엄마 아빠 오기 전에 이 냄새를 다 없애야 돼. 우리 엄마 아빠가 냄새에 엄청 민감하거든요. 이거 뭔 냄새야 이러면서 홍군형이 날지 몰라. 뭐 별로 맛이 없어 보이는데요. 쌈을 좀 이쁘게 싸보세요.
뭐 쌈채소랑 있어봐야 뭐 된장 바르고 고기하고 뭐 상추밖에 없구만.
홍어를 한 점 올린다든지. 부모님은 드시고 오세요. 고철수님 어서 오세요. 이거 못 먹겠어. 실패했어요, 실패. 아, 냄새.
좀 해볼까?
화면이 소시지 같이 나온다. 지금 좀 나아요? 아, 홍어 충격이다. 제 방송은 거의 아침에 있어요. 아침 먹방 하거든요. 아침에 음식 만들어서 먹고 그래요. 지금처럼. 근데 오늘은 친구 와서 친구가 와서 저녁 먹방까지 하는 거예요. 왜 그러지? 내가 옷이 펄해서 그런가? 아, 그래요? 그럼 막걸리를 또 사야 되는. <laughs> 그냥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냄새. 저 화장실에서 지금 이거 보쌈 먹는 기분이에요. 아, 핑크님 어서 오세요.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결국 산 게 요거 홍어인데 못 먹겠어. 얘 들었다 놨다 하는데도 냄새가 나. 와, 대박.
아, 이거 뭐야?
응, 이거 내 거 띵꽁.
네가 먹어가지고 더러운 거 누가 먹어?
뭘 하셨어요, 지금? 보셨죠? 완전 싸가지. 근데 싹퉁 바가지라니까, 쌍퉁 바가지? 네. 친구. 아, 근데 내가 이거 결을 결대로 썰었나? 아니, 근데 제대로 썰었는데? 마음이 급해서 조금 너무 일찍 빼냈더니 조금 질긴 것 같다.
거봐, 내가 처음부터 찌르다 했잖아.
네, 얘랑 친한데 왼수같이 친해, 왼수같이. 아유, 화상.
지금 방금 트름했지? 트름했지?
아니요.
트름인데. 트름 극혐? 오케이.
그냥 잠깐 속이
찌극혐. 구차한 변명? 오케이.
약간 신나서 춤춘 건데요.
진짜 구차하다. 더 없어 보인다.
춤도 못 춰요?
아, 뭐야, 엄청 크네 이거는.
그거 너 먹어. 그거 누가 먹으라고 그래.
엄청 크게 썰었어. 이거 봐. 뭐 씨발 돌덩이야.
그냥 준 대로 드세요, 그냥. 예? 잔소리 더럽게 많아. 오신 분들 추천 버튼 눌러주세요. 추천 버튼 눌러주세요. 이거 자주 해줘야 될 것 같아. 녹방을 틀면은 녹화 방송 보러 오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도 들으셔야 되니까 추천 버튼 눌러주세요. 친구가 너 잔소리 많다잖아요. 반성하세요. 아셨습니까? <laughs> 부들부들. <laughs> 부들부들부들. 부들거리세요. 그런 멘탈로 뭘 밥을 벌어 먹겠습니까? 예? <laughs> 아, 웃겨. <clears throat> 어벤져스나 빨리 검색해보세요. 보러 가게. 어벤져스 보셨어요, 다들?
늦었다고.
왜 10시 거 있어?
늦었어.
그렇다고? 아, 얘는 분명히 삼겹살인데 왜 이렇게 지방이 없어? 완전 뻑뻑해.
저 원래 잔소리 잘 안 해요. 이 친구가 너무 칙칙거려서 지금 보이죠?
예, 짓거려 보세요.
지금 욕하고 짓거리고 뭐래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홍어도 분명히 안 된다고 했는데 말 안 듣고 저렇게 하는 거 보면
봤죠?
아시잖아요.
완전 삐져가지고 지금 부들부들거리는 거야. 제 친구가 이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친구가 이래서. <laughs>
솔직히 제 친구가 지금 깐족 대왕이거든. 지금 보이시죠? 깐족깐족거리는 거.
저 깐족거리는 거 잘 못하는데 원래.
거짓말도 잘해요.
<laughs> 자, 녹화는 <laughs> 여기. 녹화는 여기서 줄여야 되나? 밀상인가. <laughs> 상추를 가리고 있어. 자기 얼굴에. 막 얼굴에 금발 주셨어요?
저 사람 지나가다가 <clears throat> 나 만나면 어떻게 해? 내 얼굴 알고. 잔소리 대망이다 이럴 거 아니야.
그럴 리가. 그럴 리가.
뭐 나갔네.
아, 여튼 홍어는 다시는 안 먹는 걸로. 자, 오늘 홍어 먹방은 실패. 두 번 다시는 안 먹을 거예요. 자, 녹화는 여기서 종료.